쉣. 시작했구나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녀입니다. 네, 오늘 피젯스피너 이 스펠링, 이 맞나? 이게? 네, 우선 이런 통에 들어있고요. 여기 이렇게 들어있는데, 네, 저는 검은색 좋아하는 검은색을 샀습니다. 이걸 이렇게 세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갑니다. 저는 이건 2,500원인가 그랬어요. 그리고 비싼 거는, 이거는 좀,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 네, 어쩌? 좀 이게 필요해요, 이거. 머니가 필요하죠? 비싸요. 그럼 한 10,000원 넘을 거예요. 아, 제 예상으로는. 네, 어쨌든. 네, 그러니까 한번, 영도 안녕. 오, 하이. 엠. 네, 오늘 금요일이죠. 아주 좋죠. 이걸 여기 이렇게 손가락이 작은 분들은 중지, 이 중지 손가락에 이렇게 놓고 엄지 놓고 이렇게 돌리시면 아주 잘 돌아가죠. 놓으면 그냥 망가지는 거고요. 중심을 잘 맞추면 이걸 딱 떼고 싶다 하면 안녕. 아이고, 숨차다. <laughs> 일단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하고, 헐, 사기 먹었어. <laughs> 사기. 어쨌든 왜 이렇게 싸? 300원. 선풍기 같아. 시원하다, 가까이 되니까. 아니네. <clears throat> 오늘 오랜만에 문방구를 가서 이거랑 또 지우개가 없, 다. 아이고, 야, 아이고, 조각이 났어. 아이고. 그리고 이 샤프. 아빠, <laughs> 이 빠떼가 2%. 엄청 어둡지 않나? 이것도 샀는데, 잘 보시면, 이게, 잘 보시나? 아, 3,000원. 이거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는데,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멋으로 달아놓은 거지? 이걸. 와우. 300원. 어우, 너무 비싸다, 야. <laughs> 아, 싸다, 야. 우린 한 2,500원 합니다. 그냥 문방구에 가면, 좀, 이렇게 머니가 많이 드는 건 10,000원 넘고요. 이렇게 뭔가 단순한 케이스면, 한 2,000원인가 3,000원 정도 한다 했네요. 이거 한번 뜯고 싶은데 안 뜯겨, 씨.
아, 안 돼. 안 돼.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되겠죠. 뭔지 모르겠지만 꺼내서 안 되네. 그냥 돌리는 재미예요. 이렇게 학교 가면서 이렇게 돌리고 그냥 공부 시간 때 심심한 쌤 눈치 보여. 쌤이 칠판 보고 있어. 하나, 둘, 셋 하면 뭐, 아, 어쨌든 그냥 돌리는 재미예요. 이게 꿀. 그냥 떨어뜨리면 이게 안 돌아가요. 이게 제 친구 말로는. 어쨌든 살려면 이게 필요합니다. 이거. 네, 여기까지만 했습니다. 마녀였습니다. 네, 여기까지만 <laughs> 마녀였습니다. 국가정행 뭐냐, 구독자입니다. 빠이 빠이. 구독해주세요.